오늘은 세인이와 언니의 성경 읽기. 오늘은 레위기 15장입니다. 시작할까요? Let's go go go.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누구든지 그의 몸에 유출병이 있으면 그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한지라.
천천히, 천천히.
부정한 자라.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부정함이 이러하니 곧 그의 몸에서 흘러나오든지 그의 몸에 흘러나오는 것이 막혔든지 부정한즉 유출병이 있는 자는 눕는 침상을 다 부정하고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하니 그가 침상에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혼자 할게요.
유출병이 있는 자는 자리에 앉는 자의 그의 옷을 빨고 물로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제
유출병이 있는 자의 몸을 접촉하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물.
물을 씻어 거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정한 자에게 침을 뱉으면 정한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탔던 안장은
성경 보기.
다 부정하며 그의 몸이 아래 닿았던 것에 접촉한 자는 다 저녁까지 부정하며 그런 것을 옮기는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유출병이 있는 자가 물로 그의 손을 씻지 아니하고 아무든지 만지면 그 자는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언제?
유출병이 있는 자가 만진 물을 만진
만진 지
그릇을 깨뜨리고 내 나무 그릇을 다 물로 씻어지라.
유출병이 있는 자는 그의 유출이 깨끗해지거든 그가 정결하게 되기 위하여 이레를 센 후에 옷을 빨고 흐르는 물에 그의 몸을 씻을 것이라. 그러면 그가 정하리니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여호와 앞으로 가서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한 마리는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로 드려 그의 유출병으로 말미암아 여호와 앞에 속죄할지니라.
설정한 자는 전신을 물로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정수가 묻은 모든 옷과 가죽은 물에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남녀가 동침하여 설정하였거든 둘 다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어떤 여인이 유출을 하되 그의 몸에 그의 유출이 피면 이레 동안 불결하니 그를 만지는 자마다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그가 불결할 동안에는 그가 누워있던 자리도 다 부정하며 그가 앉았던 자리도 다 부정한즉 그의 침상을 만지는 자는 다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가 앉은 자리를 만지는 자도 다 그들의 옷을 빨고 몸을 씻을 것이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그의 침상 위에나 그가 앉은 자리에 위에 있는 것을 만지는 자는 모든 자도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며
누구든지 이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불결함에 전염되면 이레 동안 부정할 것이라. 그가 눕는 침상은 다 부정하니라. 만일 여인의 피의 유출이 그의 불결기가 아닌데도 여러
아니라도 여러 분이나 여러 나이 갔는지도
간다
간다든지 그 유출을 그의 부정 지류지나도 계속되면 그 부정을 유추하는 모든 날까지
의 모든 날
모든 날 동안 그 부정한 때와 같은 부정한 즉
그의 유출이 있는 모든 날 동안에 그가 눕는 침상은 그에게 불결한 때의 침상과 같고 그가 앉는 모든 자리도 부정함이 불결한 때의 부정과 같으니.
언제?
그것을 만자는 자는 다 부정할
그의
옷을 빨고 몸을 씻을 거이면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요.
언니.
그의 유출이 그치면 이레를 센 후에야 정하리니 그는 여덟째 날에 산비둘기 두 마리나 집비둘기 새끼 두 마리를 자기를 위하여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언제?
제사장 그 한 마리 속죄제로 다른 한 마리는 번제물로 번제로
번제 번제
드려 유출로 부정하여 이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서 속죄할지니라.
어찌?
<clears throat> 너희는 이와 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부정에게 떠나게 하여 그들 가운데에 있는 내 성막을 그들이 더럽히지 않고 더럽히고 그들이 이 부정한 중에서 죽지 않도록 할지니라.
언제?
이 규례는 유출병이 있는 자와 설정함으로 부정하게 될 자와
하나,
하나, 둘, 셋! 유절기를 앓는 여인과 유출병이 있는 남녀와 그리고 불결한 여인과 동침한 자에 대하여 대한 것이니라. 아멘. 안녕. 엄마.